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무슨 일이냐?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 누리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아람 왕 벤하닷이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는 것으로 어, 시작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사마리아의 참상이 얼마나 참혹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어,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약간 읽으면서 어, 꾸준히 큐티를 해오시고 말씀을 꼼꼼히 읽으신 분들은 갸우뚱하게 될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제는 아람이 다시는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않는다. 그 이후로 침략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왔었는데, 그것이 끝나자마자 바로 이십사 절에서 아람 왕 벤하닷이라는 이름을 대면서 그가 이스라엘을 침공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오늘 이 말씀은 엘리사의 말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은 절수로는 바로 붙어 있지만 그것이 시간이 꽤나 지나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 벤하닷이 하나님이 아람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시 북이스라엘을 침공하는 것으로 오늘 사건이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 역할을 했던 사마리아를 아람 왕 벤하닷이 완전히 포위해 버립니다. 아람의 포위가 계속되자 사마리아 성은 점점 심각한 상황으로 이르게 되는데요. 기아에 시달리게 됩니다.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게 되는 거죠. 굶주림을 참지 못한 백성들이 정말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요. 서로의 자녀를 잡아먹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왕에게 소리쳐서 그 어떻게 이대로 두고 보느냐 하면서 소리치고 외치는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호람 왕은 어떻게 반응하느냐? 엘리사를 잡아 죽이겠다는 겁니다. 이 일들은 엘리사가 제대로 선지자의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죽이겠다고 작정을 합니다. 모든 재앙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어, 여호람 왕은 엘리사에게로부터 모든 재앙이 와서 엘리사를 죽일 뿐만 아니라 이 일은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엘리사는 어, 그를 찾아온 사람들, 그를 잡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에게 예언을 하게 되는데요. 하루 만에 사마리아 성의 모든 식량난이 해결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그 말을 들었을 때 왕이 신임하는 한 장관은, 왕이 보낸 장관은 엘리사의 말을 믿지 못합니다. 어, 하늘에 어, 무엇이 구멍이 뚫린다 한들 그렇게 되겠느냐 하면서 그 말을 어, 믿지 않고 조롱하게 됩니다. 엘리사는 그를 향하여서 사마리아의 회복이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것인데 너는 그것을 누리지 못할 것이라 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는데요. 심각한 위기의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바라볼 수 있는데요. 심각한 위기의 상황에 왕은 하나님의 사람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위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지 않습니까? 예언하는 자이지 않습니까? 그 말들 하나하나가 거슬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원망하고 그를 잡아 죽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 저런 안 좋은 말들을 하는 것, 하나님이 이런 모든 일들을 했다 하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고 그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저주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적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상황이 여러분 생각 같지 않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잘못이야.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이야. 내가 죄 짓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돌이켜주지 않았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어, 정말 그런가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원인자가 맞습니까? 어, 내가 잘못된 것들을 그 원인을 모두 하나님께 돌림으로써 나의 잘못과 나의 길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아닌가요? 어, 여러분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어, 예. 사마리아, 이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잘못된 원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엘리사가 원인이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이 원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원인은 하나님 말씀에 올바르게 순종하지 못했던 그 왕에게 있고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나에게 있지 않다고 백 번을 생각해도 여겨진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것이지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비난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들도 잘못된 원인을 찾아 잘못된 방법으로 그들을 비난하고 그 원인을 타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들의 삶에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며 큰 뜻을 바라보며 질서 있게 세상을 바라보고 그 원인을 찾아가며 그 원인을 도저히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인데요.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원망이 정말 합당한 원망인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에서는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해결해 가야 할 문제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며 좋은 찬양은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갈 때에 내 삶의 문제들의 근원을 바르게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참 연약하여서 내 삶에 문제가 생기는 것의 모든 원인을 하나님께로 찾아왔던 우리들의 부족함을 바라봅니다. 주님, 여호와께 돌아가 주의 뜻을 바르게 구하여 참 올바른 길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